코 건강과 장 건강을 동시에 국내 최초, 국내 유일 식품의약품안전처로 인정받은 개별 인정형 원료 엠브이피 일칠공삼, 면역 과민 반응에 의한 코 상태와 장 건강을 동시에 챙겨주는 듀얼케어 프로바이오틱스는 바이크롬이 최초이며 유일합니다. 소중한 당신의 가족을 위해 지금 만나보세요. 저는 환절기에 특히나 콧물, 재채기, 눈가려움이 심해지는데요. 눈 주위가 간질간질거려서 눈을 손으로 비비기도 하고요. 그래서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요. 코도 간질거리고 아시죠? 그런 불편감들이 있어서 알레르기 검사도 했었는데 딱히 이렇다 할 그런 원인들을 찾아내지는 못했어요. 국내 최초 리얼 진짜 비염 유산균 바이크롬을 소개해 드릴게요. 비염 유산균 제품 고를 때 주의 팁! 기능성 문구에 면역 과민 반응에 의한 코 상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유산균만이 진짜 비염 유산균이고 나머지는 가짜 비염 유산균이라고 합니다. 국내 최초로 엠브이피 일칠공삼, 아이엠 오오, 아이엠 칠육을 개발한 원조 회사는 바이크롬입니다. 하루 한 캡슐 섭취. 하루 한 캡슐이면 충분합니다. 냉장 보관. 해당 제품은 살아있는 유산균으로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. 살아있는 유산균을 장까지 지켜주는 콜드 시스템 냉장 배송. 외부의 열을 차단하고 적정 온도를 유지하여 살아있는 균이 장까지 전달될 수 있도록 바이크롬만의 콜드 시스템 냉장 배송으로 안심 배송됩니다. 듀오바이옴 기술을 통해 이종 특허 균주를 결합하여 만든 하루 한 캡슐 섭취로 생균 백억 보장! 코 면역 과민 반응, 콧물, 코막힘 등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코 건강과 장 건강을 한 번에 바이오라이프의 시작, 바이크롬 코 유산균. 국내 최초 콧물 코막힘 개선 유산균, 식약처 기능성 인정 엠브이피 일칠공삼 개별 인정형 원료, 국내 유일 코와 장의 건강을 동시에 듀얼케어 프로바이오틱스, 이종 특허 균주 복합물 듀오바이옴 기능성 유산균, 육백억 투입 하루 한 캡슐로 백억 유산균 보장, 신선한 균주를 위한 콜드 체인 시스템.
간편한 바이크롬 코 유산균. 하루 한 캡슐로 간편하게 콧물 코막힘을 개선하세요. 바이크롬 코 유산균.
바이크롬 코 유산균.